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랜덤 상자입니다. 제가 최근에 목감기가 좀 걸려서 목이 많이 갈라져 있는데 지금은 좀 구십 퍼센트 이상은 회복돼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보여드릴 수 있네요. 자, 그러면 빠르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십이월 오일에 촬영하고 있는데 어제인 목요일에 업데이트가 됐어요. 바로 디리즈의 레이드와 안개 융화, 그리고 다른 시스템들이 좀 바뀌었습니다. 상급 던전이라든지 심연 피로도도 삼십 퍼센트 줄었고요. 이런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이 영상을 제작합니다. 먼저 안개융화는 일반 던전, 상급 던전, 레기온 레이드가 각각 경험치가 따로 놀아요. 그래서 획득 이력을 보시면 이렇게 어디서 경험치를 얻었냐 볼 수 있는데 각각의 포인트 기준선에서 넘어가게 되면 바로 획득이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가 됩니다. 그리고 주황색으로 바뀌며 또 팔십 퍼센트 마이너스에서 기준선을 넘어가게 되면 구십구 퍼센트가 되며 빨간색으로 변합니다. 따라서 안개융화는 한 주에 최대치가 거의 정해져 있다고 보시면 돼요. 따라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캐릭터로 꾸준히 레이드, 레기온, 상급 던전, 일반 던전을 계속 도셔야 최대한 빠르게 안개융화 레벨을 올릴 수 있고, 융화는 보시면 이렇게 일 레벨 올릴 때마다 명성과 최종 데미지 영 점 오 퍼센트씩, 버프력도 오십씩 이렇게 올라가는데, 잘 보시면 오 단위마다는 이렇게 최종 데미지도 버프력도 오십이랑 영 점 오 퍼센트가 아니라 요렇게 일 퍼센트와 백이 오르죠. 이렇게 구 레벨이면 다음 레벨까지 일 레벨을 빠르게 올려서 최대한 효율을 더 많이 이렇게 보시기 바랍니다. 이십 레벨은 일 점 오 퍼센트가 오르네요. 무튼 이렇게 되고요. 안개융화가 업데이트되면서 던파 페스티벌에서 많은 정보가 나오다 보니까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휘장은 만약에 강화를 저처럼 이렇게 다 미리 하셨다면 보주로 교환해서 주는 건 삼월에 업데이트되는 천해천입니다. 따라서 이거는 지금은 생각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 점 알아주시고, 자, 그 다음 상급 던전입니다. 위에서부터 여신전, 애주어메인, 호수 이렇게 순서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여신전입니다. 간단하게 여전히 약하신 분들은 네임드를 만나서 사 기 레벨이라는 걸 올려가지고 카메라를 잡고 내려가시는 게 좋기는 한데, 좀 강하시면 그냥 이렇게 먼저 사 기 레벨이 일이 아니라 사로 바뀌었기 때문에 바로 카메라에게 달려가서 모든 스킬을 쏟아부으셔도 됩니다.
도착해야 합니다. 정도로 적극적인 움직임을 있어요. 하지만 기술을 떨어뜨려 상황을 유리하게
왜냐하면 제가 이렇게 진각성까지 쓰죠. 그러면 쿨 타임이 돌아야 되는데 내려가면 다시 쿨 타임이 초기화가 돼요. 따라서 모든 걸 투자해서 때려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내려가게 되면 일 피는 무조건 가운데에 떨어지고요.
몸은 괜찮으신가요?
이 가운데 포함 상하 좌우로 세니르와 비시마가 있는데 바로 세니르 안 잡고 비시마에 가도 됩니다.
영감님은 여러 사단에 놓이 흩어진 있습니다. 사단을 나타낼 수밖에 없겠군요.
다만 이거는 엄청 강하시거나 법교할 때나 이렇게 센 파티가 있으면 그때 이렇게 가시는 게 좋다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생일이라면 뭔가 그녀를 먼저 찾아보는 것이 좋겠어요. 전수 누가
한번 싸울 때마다 쿨 타임이 초기화가 되니까 이 점 참고하셔서 플레이를 하시면 좀 더 빠르게 클리어할 수 있겠죠. 그 다음은 애주어메인입니다. 애주어메인은 솔플에서 강하시면은 저처럼 따라 하시면 되고, 파티에서도 저처럼 따라 하시면 되는데 파티는 여기서 호를 쓰셔도 됩니다. 이렇게 바로 촉수가 나오니까 다 잡고요. 참고로 오른쪽으로 달려가 있으면은 어떻게 되냐, 바로 보스 앞에 떨어져요. 이렇게 만약 꾹 누르고 했으면 여기에 떨어지니까 바로 네임드를 잡지 않고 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가면은 단점이 뭐냐? 원래는 네임드 두 마리를 다 잡았었기 때문에 크라켄 촉수가 나와 때리면 최대로 육십 퍼센트를 까서 사십 퍼센트만 남게 되지만 이렇게 들어오면 백 퍼센트예요. 하지만 파티를 했을 때는 포를 썼기 때문에 여기까지 포가 남아 클리어가 빠르다는 점 알아주시고, 여기까지가 애주어 메인이었고요. 제대로 돌면 일 분도 안 걸립니다. 그 다음 마지막 호수입니다. 호수는 좀 아쉬운 게 있어요. 첫 번째는 뉴비 절단기 맵이라고 불렸던 이 상급 던전 호수가 길이 통합돼서 이제 일직선으로 네임드 잡으면 끝이긴 해요. 이렇게 잡몹 잡고 바로 네임드 나오니까 죽이고, 내려가서 다시 잡몹 잡고 네임드 나오면 죽이고, 여기까진 그래도 여러분들이 이거 숫자 일 번 옆에 거죠. 이거 누르면서 최종 데미지 증가시켜 잡는 거는 괜찮은데 여기까지만 달라진 게 끝이에요. 내려가면 똑같습니다. 또 달리고 얘는 늦게 잡으면 여전히 도망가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좀 아쉬워요. 아무리 요즘에는 뉴비들도 많이 안 오고 와도 빨리 강해져서 호수를 잘 안 돈다지만 여기도 조금은 좀 단축시키거나 이랬으면 어땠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여전히 여기선 똑같아가지고 조금 아쉬워요. 아니면 맞아요. 제르미오 잡으면 바로 포탈로 여기 앞에 떨어지거나 게이지 풀로 채워주고 던파 시작하시는 분들이 조금 더 편하게 하지 않을까 싶네요. 이거는 말 그대로 편의성 업데이트니까요. 무튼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에게 편하게 바뀐 상급 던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고요. 다음 이벤트도 여러분들이 웬만하면 필요한 거는 구매하셔도 되지만 계정당이기 때문에 한번 구매하면 끝이죠. 그래서 웬만하면 수요일까지 모았다가 이걸 다 구매하고 남는 걸로 구매하시는 게 조금 더 도움이 되긴 할 겁니다. 그래도 필요한 거 못 구매할 수도 있으니까 이거는 판단하에 구매하시면 되는데, 닥터 오라클 여기에도 상점을 모르고 그냥 유산 추적하고 리서치 오픈해서 탐색하다가 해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참고로 제작은 포인트에 맞게 각각 전체 대상으로 유니크 두 종, 레전더리 두 종, 에픽 두 종, 그리고 boost up 대상으로도 한 종씩 전부 다 제작할 수 있어요. 따라서 필요한 게 있다면 유니크 레전더리도 모아 놓으시는 게 좋기는 합니다. 그래도 에픽이 제일 중요하니까 총 육백 포인트는 얻어놔야겠죠. 이벤트 기간이 생각보다 짧아요. 그리고 상점에 주간으로 있습니다. 이거 주간이에요. 아무 캐릭터든 일주일에 한 판씩 갈 수 있는 추적기 백 개와 부스터 캡슐 먹인 이벤트 캐릭으로 전용으로 또 백 개가 있으니까 반드시 이거 두 개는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주간입니다. 자, 그리고 피로도전은 지금 백십이 있습니다. 심연을 이대로 가게 되면 피로도가 딱 삼십이 소모되는 팔십이에요. 따라서 심연도 이제 피로도 육십이 아닌 삼십 절반이 됐지만 여전히 우리들은 심연에 왔을 때 저는 이 캐릭이 칠흑이 필요하지만 칠흑이 아닌 세트 두 개 중에 하나가 뜰 거고, 레전더리에서 이렇게 터지고 이런 씨 세트도 못 얻고 타북이네 이런. 무튼 이렇게 결과는 변함이 없네요. 그리고 이에스씨 레이드 상점에 초월의 의지에 이렇게 확정으로 얻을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일 개월당도 있고 보이드솔도 추가됐으니까 변환하기 전에 수령하기 전에 이것도 생각하셔서 초월의 의지 얻어가지고 여러분들 상황에 맞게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또 궁금해하실 만한 게 단서를 구매해서 일 개월당 스무 개, 삼십 개 총 오십 개를 백 개 상자 교환해가지고 오천 개 할만하냐? 지금부터 제가 계산해드리겠습니다. 생각보다 단순해요. 단서가 지금 얼마죠? 오십만 원이 안 되죠 아직. 근데 잔은이 한 개당 우리가 조율할 때나 이럴 때 쓰는 잔은 가치가 오천 골드죠. 변경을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흑화를 하시는 게 아니다면. 보시다시피 골드 따로 잔은 따로기 때문에 교환할 수가 없습니다. 잔은이 반드시 필요해요. 하지만 이 흑화가 아니라면 여러분들이 조율하거나 융합석을 업글하거나 이럴 때는 항상 골드 또는 잔은이기 때문에 오천 골드 가치로 교환이 됩니다. 따라서 백 개 교환이라면 단서가 오십만 골드 미만이면 손해가 아니에요. 이렇게만 생각하셔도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그러면 한 달에 저거를 다 교환해야 되나요? 라고 물으신다면 필요할 때 하시는 게 최고죠. 왜냐하면 단서 가격은 목금토일 월화수 요동칩니다. 심지어 요일마다가 아니라 여섯 시부터 그 다음날 여섯 시까지도 시간대별로 가격이 요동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샀을 때가 고점일 수도 있고 저점일 수도 있어요. 언제 교환하냐에 따라 가치가 달라지죠. 그렇기 때문에 필요할 때 구매하셔도 되고 미리 구매하셔도 되지만 언제나 한번 구매하셨다면 검색 안 하시는 게 심적으로 좀 더 좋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매해서 도는 건 비추인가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거기에 대한 답변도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자료는 나는 팔십오 레벨이다 칭호를 착용하고 있는 캐릭 평균과 착용하고 있지 않은 캐릭의 평균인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옛날에 달성불가 칭호이니 팔십오 레벨이다 칭호가 던전에서 카드 골드는 아닙니다. 드랍되는 골드만 십 퍼센트 추가인데 섬멸을 돌게 되면 막 삼만 골드씩 드랍하기 때문에 효과가 좋아요. 이게 근데 없죠. 그렇기 때문에 오른쪽 데이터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면 현재 시세대로 바꿔볼게요. 자, 이렇게 교환 가능한 잔은이 현재 금요일이지만 토요일 되면 또 디리지에 가기 위해 많이 소모되기 때문에 약 이만 골드일 겁니다. 그렇게 되고 무결점 라이온코어 조혈 결정체가 현재 시세가 이런데 모든 재화에다가 단서 비용을 빼면 마이너스 골드가 이백이십만 골드입니다. 하지만 제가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 계기잔은은 오천 골드로 교환할 수 있기 때문에 오천 골드로 치는 거예요. 골드 플러스 계기잔은까지 포함했을 때는 팔백육십만 골드 정도죠. 따라서 육십만 골드가 이득이에요.
하지만 여러분들의 금고는 <laughs> 마이너스 이백이십만 골드가 한 캐릭당 스무 판 돌았을 때 된다는 거. 하지만 지금 이벤트로도 가브리엘 베니브 계약을 얻을 수가 있죠. 이걸로 베니브를 만난다면 단서를 하나만 판매하는 베니브를 만나도 십만 골드에 구매하고 사십만 골드 가치의 단서니까 삼십만 골드를 벌게 되는 거죠. 한 캐릭당 일곱 번 만날 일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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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없지만 일곱 번 만나면 이백십만 골드가 벌리는 거라 순골드가 퉁쳐집니다. 정리하면 구매해서 돌았을 때 내 지갑은 마이너스 이백이십만, 즉 한 판에 십일만 골드 정도가 마이너스고 재화의 가치는 육십만 골드가 흑자. 따라서 계기자는이 많이 필요하시면 구매해서 돌아도 아직까지는 돌만은 합니다. 가 되겠네요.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에게 업데이트된 내용들과 궁금해 하실 만한 내용을 알려드렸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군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베니브 계약을 만약에 여러분이 구백사십만 골드에 구매하거나 저처럼 봉자 많이 해서 다른 계약은 필요 없으면 저걸 구매하겠지만 계약이 필요하신 분들은 그랜드마스터 계약을 구매하시면 천삼십만 골드에 마스터 계약 십오 일까지도 들어있거든요. 이것까지 구매하시면 어쨌든 베니브 계약을 얻을 수 있는데 던파의 시스템은 목요일에 점검을 하게 되면 하루 계약을 더 줘요. 따라서 십오 일이면 언제 구매하셔도 베니브 계약은 총 십칠 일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어떤 상황에서 얼마나 하루에 일반 던전이나 섬멸을 혹은 숭배자를 도실진 몰라도 구백사십만 골드에 십칠 일이면 하루에 베니브 계약을 여러분은 오십오만 골드 정도로 구매해서 돌리는 거예요. 여기에서 베니브를 두 번만 만나면 혹은 눈뜬 베니브로 단서 두 개 파는 베니브 한 번만 만나면 계약이 공짜인 겁니다. 이렇게 계산해서 지금 이벤트로 베니브 계약을 주마다 이렇게 삼 일짜리 구매할 수 있죠. 이거를 사용해가지고 집에서도 여러분이 루틴대로 목금토일 월화수 플레이하면서 베니브 얼마나 보는지 한번 보시고 하루에 평균적으로 두 번 정도 본다 이러면은 앞으로도 골드로 구매해서 돌아가지고 충당하셔도 충분히 수지타산에 맞죠. 여기까지 여러분들에게 드릴 수 있는 정보였습니다. 더 궁금한 사항 있으면 댓글 적어주시면 아는 한 답변 드릴 거고 다른 분들에게 도움이 되기 위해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